개미 한 마리, 개미 두 마리, 개미 세 마리, 개미 네 마리, <laughs> 개미 다섯 마리, 개미... 어? 아저씨 뭐 하세요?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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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혹시 이 표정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 표정이요?
네. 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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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여기 계셨군요!
도련님이요?
어, 드디어 찾았네요. 자, 어서 가시죠.
에이, 어, 어디로, 어디로 가요?
도련님, 이쪽입니다.
우와, 진짜 크다!
루이스! 루이스! 아저씨가 엄마를 찾았구나!
아, 루이스! 아줌마 누구예요?
아, 아줌마라니, 엄마 보고 보고 싶었단다, 루이스.
아이, 아이, 제 루이스가 아니고 맛동산이라고요!
아, 와, 이 사진 봐봐, 너랑 똑같이 생겼잖아, 루이스.
아니, 이게 어떻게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예전과 똑같습니다.
어, 아, 루, 루이스 데리고 가서 씻겨요.
어, 예.
옷도 갈아입히고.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냄새가 많이 난다.
가시죠, 도련님. 이쪽입니다.
루이스,
아, 진짜 아줌마!
가기 전에 엄마한테 뽀뽀해줘.
아, 싫어요!
자,
아우, 진짜 이상한 아줌마야. 내 첫 키스를 뺏길 뻔했잖아.
자, 도련님, 옷 갈아입으시죠.
옷을 갈아입으라고요?
예.
헉! 우와, 여기 옷가게예요?
<laughs> 농담도. 여기는 도련님의 옷방입니다.
제 옷방이라고요? 우와.
예, 이제 마음에 드는 옷으로 갈아입으시죠.
그렇다면
욕실로.
욕실이요?
네.
우리 루이스 이뻐졌을려나? 어머머머머, 우리 루이스 너무 이뻐졌구나. 우리 엄마한테 가보자.
아, 제가 조금 꾸며봤어요, 아줌마.
어, 아줌마라니, 엄마라고 해야지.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엄마, 엄마, 엄마라고 해야지, 루이스.
이 아줌마 어떤 분이에요?
아, 저희 회장님은 엠케이그룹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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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루이스.
엄마! 엄마!
아유, 그래, 우리 이제 엄마가 엄마, 엄마, 엄마.
아, 저 루이스.
엄마가 이 선물을 줄게요.
어? 이건 뭐예요?
엄마 카드야.
카, 카드요?
그래, 너 십 년 동안 먹지도 못한 거, 입지도 못한 거, 너 사고 싶은 거 마음껏 다 사렴. 한도는 무제한이란다.
무제한이야? 그러면 맛동산 백 개 사 먹어도 돼요?
맛동산 백 개? <laughs> 공장을 사도 된단다.
공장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감사합니다! 그럼 맛동산 공장을 사러 가볼까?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빨리 뜯어, 빨리.
아, 자, 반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야, 잠깐만.
왜?
돈은 반반 냈는데 왜 난 이것밖에 안 주냐?
뭐 반반? 내가 백 원도 냈잖아.
와, 진짜 쪼잔하네.
뭐 쪼잔?
야, 너 진짜 쪼잔하다.
어쩔 티비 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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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유치한
와, 진짜 이게 유치하기까지 하냐?
얘, 얘들아, 나왔어.
티비.
어, 동산아 왔어? 야, 그래도 이거 아니지.
뭐 그럼 네가 백 원 더 내던가.
와, 그럼 네가 이백 원어치 더 냈으면 아예 안 줬겠다.
아니죠. 이백 원치 냈으면 한 요만큼 떼주셨겠죠.
와, 진짜 치사해.
야, 얘들아, 왜 싸워?
아니, 그게 빵을 같이 샀는데 자기가 백 원 더 냈다고? 나 요만큼만 주는 거 있지?
야, 백 원이 땅 파면 나오냐?
안 그래도 이번 달에 용돈 없어서 힘든데.
그건 나도 마찬가지거든.
내가 사줄게.
어?
네가?
응. 짠!
우와, 고마워, 동산아.
어, 이렇게 많은 빵은 처음 봐. 동산아, 돈 어디서 났어?
어, 그러게? 오늘 옷도 좀 이상하고.
혹시 너 도둑질했어?
아, 아니거든?
그럼 돈이 어디서 났는데?
그게 사실은
뭐?
뭐? 너희 어머니가 재벌이었다고?
그렇대. 원래 우리 엄마가 재벌이었대.
하지만 동산아, 너희 어머니는 실종되셨다고 하지 않았어?
맞아. 그래서 나도 좀 뭔가 이상해.
그러게, 이상하네. 혹시 그 재벌 엄마가 착각하신 거 아닐까?
그렇겠지?
음.
근데 오히려 잘 된 게 아닐까?
응? 뭐가?
지금처럼 길거리에서 힘들게 사는 것보다 재벌 아들로 사는 거 지금 동산이보단 행복할 것 같은데?
음, 그렇긴 하지. 너 웬일로 맞는 말을 하냐? 혹시 너 재벌 친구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거든. 지금 사는 게 나으니까. 지금보단 나을 거야.
그건 나중에 생각해볼게. 근데 얘들아, 우리 돈 쓰러 갈래?
응? 뭐? 돈?
어? 이게 재벌 엄마가 준 카드인데 무제한으로 쓸 수 있대. 우리 돈 쓰러 가자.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자!
근데 돈을 어디다 써야 돼?
어...
잠깐만, 그 돈을 막 어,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난 최고의 flex가 말랑이거든.
아, 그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우와, 뽑기다! 와!
뭐야, 겨우 한다는 게 뽑기였어?
아, 뭔 소리야. 이건 내 꿈이라고. 어떤 뽑기를 뽑을까? 말랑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귀여운 멍멍이? 어, 뭘 뽑지?
꿈이야, 뭘 고민해. 그냥 다 뽑으면 되지.
우와, 동산아, 너 진짜 최고다.
여기 다 뽑아.
와, 고마워. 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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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모두도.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뽑아야지. 와! 다음에 뭐 뽑지?
에이, 돈이 생겼는데 겨우 이거냐 이거? 에이.
어, 왜? 이거 내 꿈이라고. 어, 공돌이잖아. 아, 아니야, 나는 토끼 나올 때까지 계속 뽑을 거야.
동산아, 넌 돈 생기면 하고 싶은 거 없어?
나? 음, 아! 있어.
뭐?
따라와.
또 공돌이야. 어, 이번에 뭐 뽑지? 에, 얘들아! 어? 유, 이게 다 뭐야?
유.
맛동산 요리. 내가 이렇게 먹는 게 평생 꿈이었거든. 잘 먹겠습니다.
어.
동산아, 참 너답다. 어휴, 너희 둘은 돈을 쓸 줄 몰라.
그럼 너는 뭐 하고 싶은데?
따라와.
동산아, 따라오래.
아, 잠시만.
빨리 와!
잠시만. 잠시만.
시황아, 길에 나와서 뭐 하려고?
<laughs> 이제 곧 알게 될 거야.
응?
어, 잠깐 여기서 기다려봐.
까꿍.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 아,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 더 세게 때리셔야지. 더 세게 때려요. 아, 뭐 하세요 지금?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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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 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유, 동산아, 네가 재벌 아들이라 다행이야.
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그러게. 어, 전화 왔다. 누구지? 어, 엄마다. 여보세요?
루이스, 학교 끝났니?
네.
이제 일반 학교는 그만두고 경영학교로 가야 해.
겨, 경영학교요?
메타 메타 멈멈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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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멈.